Can't take the look she's giving. Yeah, she got me, she got me, yeah. Me inside and then she rocked me. She sounds like.
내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분위기 띄울 땐 댄스 music 한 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때 발라드 한 곡 뽑고 리듬 타고 때 힙합 힙힙 힙합 뛰고 때 rock and roll.
연예인이 되어 코미디까지 다해.
난 당신의 럭키보이즈.
Yeah.
꽃미남 비주얼 프로젝트 그룹 럭키보이즈와 함께하는 이천십사 에스비에스 어워즈 페스티벌 가요대전 슈퍼파! 럭키보이즈와 함께할 가요대전의 lucky girl을 소개합니다.
야, 매, 매일 런닝맨에서 게리 광수 씨만 보다가 저희랑 함께하니까 어떠세요?
어, 한마디로 심도대체 뜻이 뭐예요?
아, 저희 소개가 좀 늦었습니다.
뭘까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럭키보이즈의 상남자.
안녕하세요, 럭키보이즈.
뭐라고요?
Lucky guy lucky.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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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에 매력에 빠져드는 b1a4 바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바로 바로 바로.
네, 안녕하세요. 럭키보이즈의 외국인 니쿤입니다.
씨엠, b1a4, 인피니트, 씨엠 다 계시니까 정말 우주 최강의 비주얼 군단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멋있어요. 너무 영광이에요.
제가 영광입니다.
아, 다들 글로벌 스타답게 해외 공연을 다니느라 드디어 오늘 첫 데뷔 무대를 하고요. 감사합니다.
럭키보이즈 반응이 뜨거운 거 맞죠? 여러분들 한 번 더! 예.
제가 폭탄 선언을 할 게 있습니다.
아, 리더!
영화 씨, 영화 씨 그러지 마세요.
뭔데요?
아, 진짜 이러지
하지 마요.
Oh my God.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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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no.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게 또 있습니다.
네.
어, 바로 초호화 K-팝 글로벌 스타 총 오십여 팀의 화려한 무대는 물론 팔 년 만에 부활한 시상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와우.
네, 이천십사 공식 데이터, 음원 앨범 판매량, 에스엔에스 집계를 토대로 수상자가 발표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 한 해 큰 활약을 펼친 최고의 가수들에게 주어지는 수상의 영광은 과연 누가 될지 마지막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럭키보이즈, 럭키보이즈.
<laughs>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Strong Babies! Lucky go go go!
Go!
와.
네, 아, 이천십사 핫 트렌드와 핫 키워드를 담은 다섯 개의 special 무대 슈퍼 파이브, 그 첫 번째 무대 슈퍼 원이었습니다. 뜨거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다음 special stage도 바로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럭키보이즈의 활약도 바로 기대해 주세요.
아, 그리고 올해는 시상식인 만큼 누가 상을 받게 되는지 저 너무너무 궁금해요.
정말, 정말 궁금해요.
네, 그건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네. 어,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이제 드디어 top 텐이 공개되는데요. 이 상은 올 한 해 활약이 돋보이는 가수에게 바로 드리는 상입니다.
그럼 바로, 만나볼까요?
바로.
에스비에스 Awards Festival 아, 가요대전 슈퍼 파이브 슈퍼
Go go go! 바로.
안녕하세요. 저 아메리카노 한 잔. 아, 잠시만요. 저 쿠폰 있어요.
네, 할인되셨습니다.
와, 좋다. 감사합니다. 응?
이천십사 올해의 K-팝 기사 떠오른 유닛 활동. 올해는 그룹에서 솔로로 변신한 가수들.
Wow!
Wow.
Everybody make some noise!
예!
Turn up! Let's go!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슈퍼 파이브 이 부 시작했으니 다 들어와 들어와.
uh-huh. 슈퍼 파이브 그리고 럭키보이즈 이 부 시작할게. 다 같이 즐겨봐 Rockin'. Wow!
Wow! 이천십사 네, 에스비에스 어워즈 페스티벌 가요대전 슈퍼파이브 화려한 이 부의 막이 열렸습니다.
예!
그럼 저도 랩 한번 해볼까요?
어, 한번 네.
저도 한번 해볼래요. 송지효가 랩을 한다. 송, 송,
송, 송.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제 이 부 시작했지. Special한 스테이지 모두 모여 즐겨보지. Turn up!
Turn up!
Wow. 네, 에픽하이와의 다이나믹 듀오 힙합 스테이션.
네, 여배우 잘 봤습니다.
네, 일 부도 대단했지만 이 부의 시작은 정말 후끈하네요. 네.
네.
네, 이 열기를 몰아서 이 부는 일 부보다 더 amazing한 무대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꿈꾸는 달콤한 스테이지, 크리스마스 스테이지.
그리고 대한민국 열도를 뒤흔드는 보이그룹들의 메가 스테이션.
네, 그리고 전설 속의 그가 돌아왔다. 바로 그, 바로 그 대망의 레전드 무대까지.
네, 그리고 이 부에서도 시상이 계속되는데요.
네, 소년에서 남자로 변신한 카리스마 배우 한 분과 에스비에스 아나운서계의 샛별의 특급 만남. 빨리 만나보실까요? 슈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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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힙합!
네, 럭키보이즈의 프로필 투피엠, b1a4, 인피니트, 씨엔블루, 위너의 비주얼 멤버만 모인 럭키보이즈. 네, 평균 키, 평균 키 반올림에서 백팔십, 팬클럽 수만 합쳐도 사십사만 사천팔백 명. 와, 정말 어마무시하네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은 팬들을 두신 거예요? 저한테도 좀 비결을 알려주세요.
제 비결은요, 윙크입니다. 죄송합니다.
제 비결은 탱탱한 피부?
탱탱한 피부.
어, 귀여운 미소? <laughs>
애교.
네, 역시 사랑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자체 발광 럭키보이즈를 보기 위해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온 유배치 당첨자분들 어디 계시나요?
네.
어, 용화 씨는 어디 갔죠?
아, 네, 용화 씨가 오늘 팬들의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와우.
네, 오직 가요대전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스테이지.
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슈퍼
Go go go!
네.
네.
아우, 광희 씨의 매끄러운 진행 감사합니다. 아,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럭키보이즈도 캐롤 음반 한번 내볼까요?
아우, 좋죠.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럭키보이즈 해체 아닌가요?
아, 그러네요.
그렇다면 지금 부르면 되죠.
그러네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와우.
네, 여러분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선물 세트를 준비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건 바로, 그건 바로, 그건 바로, 그건 바로, 슈퍼 포 Happy Christmas Stage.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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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전 세계 팬들이 함께한 오렌지 캐러멜의 무대와
네, 그리고 깜찍 발랄 악동 뮤지션의 캐롤까지.
아, 그리고 허니버터 성대 성시경 씨가 꽁꽁 얼어붙은 크리스마스를 녹여버린다고 하는데요.
네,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루돌프 보이들이 여자친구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Go! 그럼 지금부터 신나는 크리스마스 파티 시작해볼까요? 슈퍼
Go go go!
네.
네.
아우, 광희 씨의 매끄러운 진행 감사합니다. 아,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럭키보이즈도 캐롤 음반 한번 내볼까요?
아우, 좋죠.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럭키보이즈 해체 아닌가요?
아, 그러네요.
그렇다면 지금 부르면 되죠.
그러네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와우.
네, 여러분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선물 세트를 준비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건 바로, 그건 바로, 그건 바로, 그건 바로, 슈퍼 포 Happy Christmas Stage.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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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전 세계 팬들이 함께한 오렌지 캐러멜의 무대와
네, 그리고 깜찍 발랄 악동 뮤지션의 캐롤까지.
아, 그리고 허니버터 성대 성시경 씨가 꽁꽁 얼어붙은 크리스마스를 녹여버린다고 하는데요.
네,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루돌프 보이들이 여자친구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Go! 그럼 지금부터 신나는 크리스마스 파티 시작해볼까요? Super go go go!
네, 앨범상을 수상한 엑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와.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망의 슈퍼파이브 마지막 무대가 남았는데요. 아, 바로 레전드 무대. 아, 누구죠? 힌트 좀 주세요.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영화인데요.
난 알아요. 이 다음 무대가 누군지, 슈퍼파이브가 누군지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알 수가 있어요.
고바로 고바로.
오.
예, 예.
아니, 바로 씨 덕분에 진짜 누구가 나오시는지 바로 알 것 같아요.
멋있네요.
<laughs> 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마지막 슈퍼 스테이지는 바로 가요계의 전설 Legend of Legend 문화 대통령 서태지 빨리 만나볼까요? Super go go go!
네.
네, 이천십사 에스비에스 어워즈 페스티벌 가요대전 슈퍼 파이브.
이제
어, 벌써요? 아쉬워요. 어. <laughs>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이게 꽃보다도 미남이신 이렇게 다섯 명의 럭키보이즈들과 함께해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아.
그리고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분들이 총출동한 이 자리에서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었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예.
네.
네. <laughs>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남은 이천십사 년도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오는 이천십오 년도 대박 나세요.
네.
네, 끝으로 전 출연자들이 건네는 마지막 인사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